뭐, 뭐, 아니, 야야야, 뭔 버그야 이거? 잠깐만, 그 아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어, 야, 이제 할 수 있겠다, 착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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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laughs> 다시 올라갑니다. 여러분 기도하세요. 부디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기를 빌면서 기도하세요, 여러분. <laughs> 바퀴, 오른쪽 바퀴가 없는데 이게 되냐? 여러분 기도하세요. 어, 지금 연습해도 돼요? 어, 아니요.
예, 예, 저 있잖아요, 저 있잖아요.
어. <laughs>
운, 운수 부사장 있으니까 가능해요.
그 기왕님 꼬리를
자, 이리 오세요.
왜 저거 저 지금 저거 하게?
예. 운전석을 잡아야겠죠? 저번과 같은 실수를 하지 말아야 할 텐데.
한번 사이드 공지 띄우시고 갑시다.
어. <clears throat> 저번에 가르쳐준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어두운 밤이라서 잘 안 보이네요. 안개도 살짝 낀 것 같고.
그죠?
예.
이럴 때 이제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 고도를 살짝 낮추시겠어요? 여기 바닷가라 좀 낮추셔도 상관없거든요.
아, 예. 오, 예, 예. 어, 안 보이. 어, 아니, 잠깐만.
괜찮아,
안개가 이상하게 꼈나? 세팅이 잘못돼서 그런가? 아예 안 보여서 바다가.
<laughs> 안개 때문에 그럴 거야, 안개 때문에.
그런가요? <laughs> 아, 죄송해요. 삐. 어, 보인다 저기. 이쯤에서부터 이제 끄는구나. 오.
어? 어?
오, 오, 오.
<laughs> 뭐지? 날개가.
오.
야, 날개 부서졌다, 씨.
날개가.
어디서요?
<laughs> 아, 여기 여기 도착해서 도착해서.
자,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수동이가 떠서 다시.
저 혼자 온 거예요 지금? 오.
와, 과연 이곳의 좀비존은? 확실히 좀비랑 어울리는 배경이긴 하긴 하다, 이게 카이페리가.
네, 네. 맘마님도 저 가서 사진 찍고 오세요.
그럴까요?
어, 어, 까마귀 분들, 여기 우리 맘마님도 같이 껴서 사진 좀 찍어주소.
어, 맘마님.
하나 둘 셋 하면 더블유 눌러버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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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버려.
오케이, 오케이.
맘마님도 공지 띄우고 출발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내가 운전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 승객들 겁주려면 이제 수직으로 내려 꽂아야 돼, 이렇게. 한 번씩 이런 장난도 해주고 이렇게 한 바퀴 뺑 둘러도 주고.
오, 그럼 우리 우리가 그냥 떠 있고.
야, 잠깐만, 잠깐만. 오.
아, 제발, 제발, 제발.
어,
어, 어, 제발. 오,
저기요, 저기요. 운수 부사장이에요. 운수 부사장 진정들 하세요. 이 정도 돼야 운수 부사장 합니다.
나만 안 보이냐?
와, 완전 부드럽다. 와.
야, 야, 이거 앞에 누구야 이거?
어, 뭐야, 앞에 차 뭐야?
오, 누구야 이거? 씨큐 저 막어 씨큐.
아, 방금
뭐야? 야이 씨발 새끼야, 그거를 활주로에 있으면
예, 도착했습니다.
맞네.
어떡해?
아이, 재밌었습니다.
누군데? 맘만 이리 오세요.
예, 추적헬기 붙겠습니다.
예.
네, 다시 타시면 됩니다. 하셨고.
이번에는 진짜 똑바로 해보겠습니다.
알피지인가요?
오.
지금까지 저 영상 있으니까 영상 보여준다고요.
이 정도면 괜찮지 않습니까?
아니, 내가.
오케이, 잘 하셨습니다, 맘마님. 이제 쭉 가서 비행기 돌리세요.
예. 오, 예, 살짝 위험했는데 옆에 나무 때문에.
예, 예, 좀 더 일찍 뛰셔야 돼요.
예, 예, 여기 워낙에 짧으니까 거리가. 어, 날씨 좋다. 운항하기 아주 좋은 날씨군요.
맘만
자, 착륙하실 때도 뒷바퀴가 먼저, 먼저
맘만
뒷바퀴.
닿게.
아, 맞아, 맞아.
앞바 앞바퀴 돌고
예.
이제 내려요.
<laughs> 아,
앞바퀴도 내려요.
여기도
눌러야 내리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여,
예.
오케이.
여기도 여기도
오, 좋았다. 이대로 연습 몇 번 하면은 할 수 있을까요?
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인사.
그래요?
왜냐면 일단 뒷바퀴 착륙부터 하는 게 우선이라.
아,
그렇죠. 이제 이제 한 시 방향, 한 시로 잡을게요. 한 시.
예.
자, 이, 자, 좀만 아래 내리고, 그렇죠. 좋아요. 좀만 더 내릴게요.
더 내려야 돼요?
오케이.
오, 이게
자, 끝으로 가야 돼. 끝으로, 끝으로 맞추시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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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야 된다.
더, 더, 더요?
아, 저 수성이 같은데.
아, 아니, 아니, 아니. 올려, 올려, 올려.
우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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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잠깐만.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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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고라운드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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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올려, 올려, 올려.
고라운드 고라운드
<laughs> 아니, 왜 이러지,
빨리 올려, 올려, 올려.
고라운드.
이게? 삐.
아, 진짜, 우, 그, 그,
아니, 아니, 아니.
에이.
진짜 잘할 수 있는데 이게 이상하네, 이게.
아, 낙하산. 아, 낙하산 챙, 아, 낙하산 챙겼나 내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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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어, 낙하산 장탄 아, 자, 좀만 더. 좋아요. 좀만 더.
이번에
자, 좋습니다. 자, 좀만 더. 아, 좋아요.
또 많이 내려야 되구나.
아주 좋아요. 자, 그렇죠.
예.
오오
그렇죠.
예.
아, 그 좀만 더 내릴게요. 살짝 좀, 좀 높아요. 자, 오케이. 올려요. 올려요.
예.
올려요. 뒷바퀴부터, 뒷바퀴부터, 뒷바퀴부터.
오, 뒷바퀴가 안 나요.
아, <laughs> 저 됐어요.
오, 오.
일단 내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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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뒷바퀴부터. 자, 그 아까보다 좋았습니다.
앞바퀴부터 와.
아까보다 좋았고.
예.
아, 앞
좀 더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그 앞에 가서 일단 비행기를 집어넣고 일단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각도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
네. 괜찮나요? 아직까지 스무스해요. 어, 앞바퀴부터 다녔어. <laughs> 아, 왜 이런담?
뭐, 뭐, 뭐? 아니, 야야야, 뭔 버그야 이거? 잠깐만, 그, 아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안개가 이 정도 끼는 건 진짜 에바 아니냐고요. 어, 야, 이제 할 수 있겠다, 착륙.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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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laughs> 다시 올라갑니다. 잠깐만. 바퀴가 괜찮아, 하나밖에 없고 엔진이 하나밖에 없어. <laughs> 바퀴 하나 엔진 하나로 할 수 있어요. 야, 버리고 퍼질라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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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한 공항에서 착륙을 하겠습니다. 일단 긴급으로. 말도 안 돼. 어떻게 하라고. 야, 근데 남부공항 가도 이거, 이거 착륙할 수 있겠냐? 일단 고도 최대한 올리자. 가다가 씨, 나머지 엔진도 꺼지겠어. 빨리 올려, 고도. 오. 자, 여러분 기도하세요. 부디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기를 빌면서 기도하세요, 여러분. <laughs> 바퀴, 오른쪽 바퀴가 없는데 이게 되냐? 여러분 기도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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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륙할 수 있어. 있어, 있어. 이 정도 속도면은 뭐 활주로 짧아도 돼. 됐다. 와, 와, 안 터쳐 먹은 게 어디야, 이런 최악의 상황에서도야. <laughs> 헬리콥터들이 왜 이렇게 왔지? 이것 좀 삭제해달라고 해야겠다. 안개 말도 안 돼. 뭐지? <laughs>
안녕하세요.
비상 착륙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렇게 마탱이가 갔어요.
저희 헬기도 터질 뻔했어요.
음. 착륙합니다. 와우, 너무 완벽해서 나도 놀랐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지. 그치. 삐. 시험 볼 준비요? 당연히 된 것 같긴 한데 준비는 되긴 됐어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어머,
열심히 연습하고 있다고 시험 보겠습니다이.
만원 감사합니다. <laughs> 갑자기 오랜만에 큰 돈 받으니까 <laughs> 잠깐만, 운전에 집중이 안 돼요. <laughs> 시험 이거 끝나고 바로 보는 겁니까? <laughs> 어, 예, 예. 돈 때문에 집중력 흐려졌어. 아니야, 충분히.
방송으로 하는 것 좀 보고요. 물음표.
어, 예, 보세요. 예. 저 진짜 잘합니다 이제. 어라라? 어라? 어라? 괜찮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뭔 개소리야!
아니요, 그게 아닙니다. 잘못 보셨습니다. 방송이 트위치 서버가 지금 안 좋은가 봐요. 화질이 구려서 그렇게 보이는 착시가 있었나 봐요. 화질이 구려서 똥컴이라 방송이 그렇게 이상하게 송출됐나 봐요. 어라, 이상하다. 아닙니다. 안전합니다. 안전합니다. 저희 비행기 안전합니다. 오케이. 완벽했어요. 그죠? 극한의 상황에서 착륙하기였습니다. 방금까지. 어? <laughs> 아니, 살아있는, 당연히 살아있죠. 진짜 왜 그러세요. 그 정도로 못하는 사람 아닙니다. 저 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군사공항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금지 안 받습니다. 뭐지? 왜 안개가 끼지? 오늘 연습은 이만 여기까지 할까요? 됐죠? 이 정도면 한 바퀴로 도는 거 보셨으니까. 시험 볼 준비 됐을까요, 제가?
괜찮긴 괜찮아졌네요.
<laughs>
좀 더 스무스하게 착륙할 때까지 보류로 합시다.
보류라고요? 어째서 이렇게 완벽한데. 착륙 스무스했어요. 평상시대로라면 원래 완벽합니다. 시험 오늘 바로 보는 것보다 다음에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조금만 더 시간을 갖고.
오케이 물결표 연습 많이 해놔요.
<gasps> 아이고, 칠천 원까지 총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예, 연습 많이 오지게 해가겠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월급인가? <laughs> 월급 감사합니다.